우와, 올 잼난 놀이를 해볼까 날이요? 쉽고 재미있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놀이를 해봅시다. 일. 가위바위보로 술래를 뽑습니다. 우리도 재미로 한번 해볼까요? 앞뒤 옆 사람과 한번 가위바위보를 해봅시다. 이 술래는 벽이나 전봇대, 나무 등을 보고 서 있습니다. 삼. 나머지는 약 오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그어놓은 출발선 밖에 서 있습니다. 사. 술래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외치고 빨리 고개를 돌려 나머지 아이들을 봅니다. 오. 나머지 아이들은 술래가 외치는 동안 재빨리 술래를 향해 한 발 또는 두 발 앞으로 나아갑니다. 육. 술래가 뒤돌아보았을 때 움직인 사람은 술래에게 잡힙니다. 잡힌 사람은 술래와 손이나 새끼손가락을 잡고 섭니다. 다음번에 잡힌 사람은 앞사람을 잡고 길게 늘어섭니다. 칠. 이와 같이 여러 번 하다 술래 앞까지 가게 된 아이가 술래 손을 잡고 있던 아이의 손을 쳐서 끊어지게 만들어줍니다. 팔. 이때 잡혔던 아이들과 가까이 간 아이 모두는 출발선으로 빨리 도망가고 술래는 이들을 잡습니다. 당.
구. 출발선에 도착하기 전에 술래에게 잡히면 그 사람이 술래되고, 만약 아무도 잡히지 않으면 다시 술래가 됩니다. 여기서 잠깐 주의할 점이 있어요. 여러분들은 놀이를 할 때 뛰면 넘어질 수도 있으니 다치지 않게 조심하세요. 천천히 재밌고 신나게 권은정 선생님이 술래를, 김민범 선생님이 사회를 맡아 놀이를 해볼게요. 지금 바로 스타트합니다. 여지껏 못 본 놀이 방법이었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